이주란님. 잠시나마 참가자들과 관계자들 안에서 배려하고 나누는 모습을 아름다운 모델의 기본으로 보아 아, 이 상을 드립니다. 아, 저희가 트로피는 식상에서 만들지 않았고요. 저희 상패를 특별히 제작해서 저희 로고 넣고 앞으로는 저희는 계속해서 트로피와 상패를 합친 아, 사각 상패가 주어지겠고요. 아, 그리고 모델 증서 드린다고 했었죠. 근데 저희는 모델 증서가 그냥 똑같이 다 프린트 돼서 그날 그때그때 수상되시는 분 이름 기재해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름까지 아예 어, 활판으로 찍혀져 나오는 것을 드리기 때문에 네, 수상 후에 어, 우편으로 발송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희 모임이 바로 이루어지면 그때 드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어, 임시로 드리는 거예요. 스타상 시상에는 작곡가 김진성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 계신가요? 어디 가셨나요? <laughs> 어서 나오세요. 이십일 트렌디 시니어 선발대회 스타상, 아, 무대에서 가장, 어, 화려하셨던 분에게 드리면 딱 적당한 상일 거라고 보아집니다. 아, 사 등 김은정님. 아유, 우리 선생님이 너무 쑥스러우셨는지.
저희 상패에는 내용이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어, 내용은 어, 당신은 아름다우십니다. 마음도 그렇게 아름다우시기 때문에 음, 고마운 마음, 아름다운 마음을 널리 전해주세요라는 뜻입니다. 네. 어, 삼 등 시상에는 K-뷰티 전문가연합회 회장님 이승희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이십일 트렌디 시니어 선발대회 동상 삼 등 동상입니다. 정창희님. 축하드립니다. 저희 마스크 때문에 얼굴이 안 나와요. 네. 언제나 벗으려나. <laughs> 이 등 시상에는 음, 미스코리아 충남선 김영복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십일 트렌디 시니어 선발대회 은상 전명희님. 큰 박수 주세요. 어, 이상하게 닮은 꼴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아, 모자 때문에. 아, 모자가 오늘 큰 역할을 <laughs> 하는 것 같아요. 이 기회에 자주 만나시죠. 어, 혹시, 어, 저명희님 노래 잘하시나요? 네? 아니, 노래 시키진 않을 거고. 잘하시나요? 저희 밴드로 들어오시죠. 어울리시는데. 저 졸업하고 싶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영예 일 등이죠. 일 등 시상에는 강원민예총 강릉지부 회장, 어, 황상, 황상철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저 이십일 트렌디 시니어 대회 금상. 마지막 호명 되시는 거니까 큰 박수로 <laughs> 네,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 등 금상 이민영님 축하합니다. 웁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수상하신 분 앞으로 나와주시죠. 한자리에 기념 촬영 하시고요. 나오셔서 소감 한 말씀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순서 상관없이 쓰셔도 돼요. 일 등 가운데 서주시고요. 아니요, 그냥 네, 나오세요. 거기 두 분, 여기 두 분 서시면 기념 촬영 지금 해주세요. 둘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 선배님들. 네. 기념 촬영은 지금 해주세요.
됐나요? 되셨나요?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영예 일 등 금상 수상하신 <laughs> 이미연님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혀 생각지 않는 상을 정말 이럴 때 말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강릉이라는 곳은 제가 강원도 낙산사, 경포대, 고성 그쪽으로 이 년 전에 전체적으로 투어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추억이 굉장히 너무 아름답고 꼭 한 번 더 가고 싶은 곳이구나 했는데 이 시니어, 트렌드 시니어 데이를 한다길래 이런 기회에 꼭 참가해서 강원도를 더 잘 알고 싶고 더 여행을 자주 가고 싶고 더 많이 행복하게 내가 그쪽을 다녀봐야 싶다는 것들을 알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늘같이 정말 아름다운 날, 비도 오고 가을이 저-, 접어드는 날씨에 정말 행복한 날입니다. 같이 함께해서 정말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쭉, 예, 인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제가 아, 사실은 강원도 강릉에 살려고 집을 하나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놀러 갈게요. <laughs>
<laughs> 저 옆에 있는 양양에서 집을 하나 구했는데 그걸 팔고 강릉으로 와야 되겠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늘 저희가 여기 살고 싶은 마음이고 저희 고향이 옆에 동해시기 때문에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하고 여기 사는 기억이 있기 때문에 거의 그냥 고향이라고 생각되고 노후에 와서 살아야지 했는데 제가 지금 모델학과의 어, 그, 어, 학생인데 모델학과 졸업하면 바로 내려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뭔가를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정창희님.
어, 우선 이 나이에 이렇게 이런 무대에 서는 것 자체가 큰 영광인데 또 상까지 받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대회를 개최해 주시고 좀 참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제가 이런 어, 수상의 기회가 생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마련해 주시느라고 노심초사 여러 번 많이 고생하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육 대 종갓집 며느리예요. 사실 우리 남편은 제가 이런 옷 입고 여던데 온 걸 잘 모르거든요.
숨기세요.
<laughs> 네, 다행히 뭐 적극적으로 지지도 하지 않지만 큰 반대가 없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사랑하는 my darling 정인호 씨 보고는 안 계시겠지만 그분께 감사하다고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행사 때 함께 오세요. 네. <laughs> 김 원장님.
네, 뭐 별 기대 안 하고 그냥 어, 바람 쐬러 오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렇게 상까지 받아서 너무 기쁘고요. 어, 앞으로 강원도에, 강릉에 특히 자주 놀러 오고 싶네요. 저의 아주 많은 흥과 끼와 재주를 어, 만약에 어, 필요하시다면 <laughs> 제가 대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구 써드리겠습니다. 각오하세요. <laughs> 자, 이주라님.
네, 이렇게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아, 내년 되면 앞자리 수가 바뀌는구나. 그래서 좀 우울했었어요. 근데 이제 새롭게 마음을 먹고 앞자리가 바뀌면서 백 세 시대니까 아직 반밖에 안 살았으니까 네, 인생은 오십부터다 그러면서 도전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미용업에 있는 지 지금 이십 년째인데요. 따라온 걸 새로운 걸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헬스장 등록해서 바디 프로필 구월 오일 날 찍었고요. 그리고 또 시니어 도전 모델 도전해서 이번에 또 상도 받았고요. 그리고 제가 어, 박사과정에 또 입문을 했습니다. 공부를 뒤늦게 하려고. 그래서 인생은 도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나이에 불문하지 않고 도전하면서 열심히 살면 그냥 항상 즐겁게, 젊고 즐겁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상도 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음, 그 상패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라고 어, <laughs> 첫 줄에 씌워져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아름다우신 분들이에요. 어, 비록 수상은 못하셨지만 네, 같습니다. 음. 이로써 이십일 트렌디 시니어 대회 선발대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어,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음, 코로나 시국으로 힘든 어, 지금 너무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 밤이 깊었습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전운행 하시고요. 음, 저희는 조만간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